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트빌리시에서 카즈베기로 가는 날이고요. 이제 차 렌트를 해서 차를 받으러 왔습니다. 크로아티아에서 렌트해서 크게 좀 당할 뻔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좀 더 꼼꼼히 한번 찍어놓고 보험도 풀 커버로 들어놨어요. 그리고 혹시 몰라가지고 일단 영상을 찍고 있고, 조지아는 좀 이제 렌트로 가기 힘든 곳들도 있어가지고 이제 트레킹하는 장소들이 좀 험하다 보니까 그쪽 지역에서는 보험이 안 되는 부분도 있어서 이제 혹시 몰라서 잘 찍어놓고 있습니다. 카즈베기로 가는 길에 지금 엄청 멋있는 데가 있어서 잠깐 멈췄어요. 이게 렌트의 장점이 가고 싶, 가다가 쉬고 싶을 때 쉬고 멋있는 거 있으면 알아서 볼 수 있는 게 진짜 장점인데, 여기 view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호수 색깔이 진짜 영롱하고 산도 진짜 멋있어.
씨.
조지아가 보급형 스위스라고 불리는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약간 베른에 있는 호수랑 비슷하네, 물 색깔도.
아, 나는 바다보다 산이야.
<laughs> 이 아저씨 한 명 추가요.
아,
김산식 씨.
저 여기를 가려고 이제. 안녕.
카즈베기 가는 길에 또 한 군데 이제 들렸는데 이제 한 1시간 내로 도착하고 구다우리 전망대라는 곳을 보고 가려고 잠깐 멈췄습니다. 여기도 풍경이 근데 진짜 멋있어요. 약간 남미 같은 대자연?
뭐야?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야, 이거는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이렇게 말 타는 것도 있고 에이티비 타는 것도 있고 여기 앵무새도 있네. 말 안 하나?
여기가 이제 카즈베기.
와, 근데 진짜 멋있네 진짜. 와, 영상엔 다 안 담기는데 진짜 멋있어요 진짜.
와, 미쳤어.
진짜 멋있음. 개멋있음.
진짜 뭐.
주차장 차, 차 되니까 바로 패러글라이딩 하냐고 영업 들어오긴 했는데, 와, 근데 여기 할만한 것 같아요. 진짜 멋있다.
저기 수영장까지.
아, 여기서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 있네. 근데 이게 어디서 출발했는지 모르겠네. 여기
아니, 아까 저기 밑에 있는데 올라갔어.
밑에서 올라갈 수가 있나?
어.
이제 카즈베기에서 삼 박할 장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 아, 숙소 진짜 잘 잡은 것 같아요. 진짜 멋있어요. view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요. 자, 조지아 국기도 멋있고. 저희 숙소는 이렇게 오두막, 삼각형 오두막으로 진짜 느낌 있는 숙소고, 여기 일 층에는 소파베드랑 약간 아주 작은 거실이랑 화장실 있고, 또 이 층에 이제 다락처럼 돼서 여기에 객실에 침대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게 오두막이다 보니까 나무 냄새가 진짜 은은하게 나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밥 먹고 이제 숙소 들어왔는데 날씨가 갑자기 급 추워졌어요. 그래서 거의 한 세 달? 그 정도 만에 후드티를 엄청 오랜만에 꺼냈어요. 모닥불까지 있어서 낭만 진짜 뒤져버립니다 진짜. 우리 호스트님. 아까는 구름 때문에 안 보였는데 구름 걷히니까 저기 조금 설산 보이고 저게 조지아에서 세 번째로 높은 산이래요. 해발 오천 미터가 넘는데요. 진짜 딱 보급형 마테호른 같은 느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제 트레킹하러 가고 있어요. 트레킹 코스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 가장 메인인 주타라는 곳으로 가고, 여기가 보통 택시를 이용해서 가는데 저희는 렌트카를 빌려서 렌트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렌트로 오기 조금 험하다고 하는데 길이 확실히 이제 트레킹 입구 쪽 다 도착해 가니까 포장도 잘 안 돼 있고 차선도 좁아서 좀 위험한 것 같긴 해요. 바로 옆에 절벽이에요, 절벽. 우여곡절 끝에 이제 도착을 했어요. 주민들이 외부차는 못 들어오게 막 뭐라 하지? 텃세 부리고 돈 내고 막 이렇게 한다 하는데 아침 일찍 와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저희가 완전 입구 바로 앞까지 안 가서 그런 건지 다행히 공짜로 공짜로 주차하고 가고 있습니다. 길이 되게 좁다 여기. 그리고 여기 말똥 거의 똥반 땅반이야. 똥반 땅반.
똥땅.
하, 그래도 풍경은 진짜 진짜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아주 평화로운 마을. 시냇물이 절절절.
시냇물이 졸졸졸.
아, 물소리도 너무 좋다 진짜. 여기는 주차 트레킹 초입에 있는 카페인데 fifth season이라고 지금 저희가 일찍 와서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카페부터 가려고 합니다. 다들 오실 거면 일찍 오시길. 사람도 벌써 꽤 있네? 의외인데? 아, 여기 해먹도 있고 view가 진짜 좋아요. 이 드넓은 곳에 덩그러니 이 집 혼자 있는 게 되게 멋있네. 천칠백사십이 원짜리 레모네이드. 근데 그럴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
뷰값 인정.
여긴 저게 저거밖에 없으니까 카페가. 어떠신가요, 맛들이?
어, 그냥 레몬 맛.
음, 그냥,
그래?
레모네이드 아니고 그냥 레몬 맛.
응, 그냥 진짜 수제 같긴 하네.
오늘 주인공이 먹습니다.
너가 왜 주인공이야?
내가 채널 주인이니까.
<laughs> 아, 근데 view가 너무 예쁘다.
그러게, 그냥 스파클링 레몬 같은.
그치, 그냥, 그냥 레몬이지.
달, 달달함이 부족해.
아,
예, 아저씨 한 명 추가요.
아, 나는 여기서 살란다. 먼저 하산하시게.
아, 한추. 아, 한추.
<laughs> 아저씨 한 명 추가요.
한 오 년 뒤에 다시 돌아오시게.
여기 한 명 더 추가요.
말 타고 말 두 마리를 이끌고 내려온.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오. 그러니까 이거 말, 말 조심해야 돼.
말 뒤, 뒤차기 한 대 맞.
어, 뒷발차기 하면 죽어. 아, 아까 이 사람 방금 말 타다가 떨어졌어요.
진짜?
말이, 말이 거절했어. 우리한테 돌진한다. 오, 씨.
오우 씨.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급발진해, 씨.
<laughs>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저 뭐야? 급발진하던 말.
무서워.
진정한 질풍노도의 시기, 시기를 겪고 있는.
진짜 질풍노도의 말.
안녕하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소.
스타 왔어.
반갑소.
진짜 아재들이랑 있으니까 힘들다.
지금 우참하고 있잖아, 소도 지금. 곁눈, 곁눈질하면서 웃고 있었어. 이거 풍경이 너무 이쁘니까 그냥 막 찍어도 사진 스팟이에요, 진짜. 사진도 완전 잘 나오고 진짜 멋있다. 뭐야, 여기 길이 없어 보이는데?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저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만. 저 엄청 경사가 장난 아닌데? 아, 이 길을 올라왔어요 지금. 아, 힘들어 씨. 아직도 남아있다. 이제 봉우리 근처에 왔어요. 아, 생각보다 힘듭니다. 바람이 불면 좀 추워. 더운데 추워요 지금. 굉장히 개방 같지만 더운데 추워요.
Let's go, let's go, 화이팅!
정민이, 정민이, 정민이가 지쳤어요 지금.
아, 지금 교관 한 명 있거든요. <laughs> 저 교관 때문에 내려가지 못하고.
역시 해병대 천, 천이백 명 중 천이백 명 중 체력 일 등 했다더니 역시 다르구만.
이제 바짝 차립니다. 이제 거기까지 다 왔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한국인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 저 지금 교관 때문에 못 내려가고 있다고요.
갑니다. 좋습니다.
나 내려가고 싶은데.
지금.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화장실.
지금 정민이 혼자 <laughs> 위에 올라가고 있는데.
안 보여, 안 보여.
와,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요. 한 네 시간 정도 걸었는데 이제 그만하려 합니다. 돌아가자. 그래도 이 돌덩이들을 가까이서 봤으니 만족하고, 뷰는 정말 멋있습니다. 혼자 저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온 창식님 대단해 아주. 이제 거의 다 내려왔는데 제가 아까 올라갈 때 길을 잘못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지금 돌아올 때는 올라왔던 길이 아니라 다른 길로 왔고, 원래는 여기 코스가 한 네 시간이면 충분하다는데 저희는 가는 것만 네 시간 걸렸거든요. 그래서 뭔가 확실히 뭔가 잘못됐다.
아, 저희 내려오는 길에 호수를 발견했어요. 원래 호수가 엄청 가까이 있는데 저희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완전 거의 주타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다가 우연히 이 호수를 보게 됐습니다. 아, 여기 진짜 멋있네. 이렇게 호수 보이고 저 뒤에 봉우리도 보이고 물도 엄청 맑고 되게 평화로운 곳. 주타 트레킹 오시는 분들 계시면은 요 캐빈을 잘 기억하세요. 저기 옆에 이 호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laughs> 저희는 저거 지나고 한 두 시간 더 걸어갔어요. 여기 건너려면 신발과 양말을 벗고 맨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방금 야- 신발 다 젖을 것 같아요. 건너봐. 출발. 발 안 아파요? 다음 타자 출발. 신발 더, 아, 바지 더 걷어.
어, 차가운데?
무릎까지 걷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트레킹 무사히 끝내고 아침 여덟 시에 나와서 무려 지금 세 시 반이에요. 삼만 보나 걸었어요. 어떠, 소감 어떠십니까?
아, 너무 좋았어.
그래요?
Very good, very good.
정민이, 정민이 소감이 어때요?
너무 힘들어요.
이제 숙소로 복귀합니다. 길 진짜 진짜 엄청 험합니다, 길이. 아, 소들이 이렇게 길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 보험이 풀 커버여도 요 동물이랑 부딪히고 이런 거는 보험이 안 돼서 조심을 해야 됩니다. 저녁 제대로 된 첫 끼. 아, 뭐부터 먹어야 되지?
맛있어.
음.
응? 완전 한국에서 먹던 그런 맛인데? 갈릭 치킨 머시기? 뭔가 되게 익숙한 맛이야.
마, 마늘 맛이 굉장히.
음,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만났어.
아, 만나러 간 게 아니었어요?
저 만나러 간 게 아니야.
원래 저희는 십, 십 일인가 조지아 올라시.
시월 십 일 날, 팔월 십 일 날에 조지아로 가게 돼 있었고, 나는 팔월 십 일 날에 갑자기 터키로 갔어서 터키로 왔어.
맞아.
원래 못 만날 운명인데 여기가 조지아를 못 갔어.
네. 아프셨다고. 음, 맞아요. 갑자기, 갑자기 아파가지고 비행기도 놓치고 해서. 음.
오늘은 트루소 트레- 트레킹을 갑니다. 네, 숙소 앞에 이렇게 엄청 거대한 강아지가 있어요. 아, 오늘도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귀가 직접 가야 비켜주네. 웃긴 놈들이네 이거.
자, 오늘도 걸어보겠습니다. 여기 트루소는 확실히 주타랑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차도 여기는 갈 수 있고 이렇게 길 따라서 쭉 가면 됩니다. 그래서 뭐 오프로드 차량 타고 온 사람이면은 차 타고 끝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야, 여기 이렇게 차도 빠져 있어요. 누가 사고 나서 이렇게 버리고 간 것 같아, 차를. 비상 탈출해가지고. 근데 어쩌다 여기 이렇게 빠지네. 오늘도 어김없이 만나는 소떼. 우리의 길을 아주 제대로 막고 있구만. 어, 얘 근데 뿔이 좀 살벌한데? 뭐야, 뭐야.
진짜 크다. 아, 지나가자. 아, 이거
오, 왜, 왜 그래, 왜. 또 떨어지겠다, 씨.
왜 또, 왜 또 급발진이야?
빨리.
오, 모세의 기적인데?
와, view 진짜 미쳤다. 와. 찍었네.
어쩌다 보니 저희가 지금 소를 몰고 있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음. 와, 여기 소금산 아니야?
그러게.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미쳤어.
진짜 멋있구만. 이제 트루소 절반 정도 와서 여기를 십오 분 가면은 미네랄 호수가 있대요.
어, 신기해. 신기하다.
여기 미네랄 뭐시기라 그런지, 오, 거품 올라온다. 보글보글.
우와.
탄산 있대, 탄산.
대박. 너무 신기하다.
탄산수?
마시면 탄산수가
한번 마셔봐봐.
마시는 건 안 돼. 중금속 비릿한 냄새나. 마셔볼래?
아니, 탄산수라 그런 듯.
아, 근데 냄새가 쇠 만진. 근데 이 진짜 미네랄 가득한가 봐.
우리 대표로
어, 마셔보세요. 와! <laughs> 어때?
음, 탄산수.
탄산수 맛이야?
응, 탄산수 맛 똑같은데.
그냥 탄산수?
신기하다.
먹어봐, 맛있어.
싫어.
탄산수 맛 없어요. 어, 계속 이렇게 걷고 있는데 이렇게 넓은 들판에 우리밖에 없어. 세상에 우리밖에 안 남겨져 있는 그런 느낌이야.
그래?
너무 조용해.
그건 맞아.
다른 행성 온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여기도 간이 카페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갑자기 노래 크게 틀기 시작해.
카, 카페가 아니라 거의 클럽인데? 외국인을 만나서 외국인이 빵 줬어요. 근데 빵 되게 맛있어.
그러니까 치, 치즈빵?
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도 지금 하나씩 시켜서 먹습니다. 진짜 맛있다.
만 안 들면.
아, 치즈가 너무 맛있어.
그니까.
조지아에서 먹은 것 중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빵 먹는 카페까지 갔다가 이제 다시 또 돌아갑니다. 오늘도 거의 한 지금 만 칠천 보 걸었으니까 돌아가면 한 삼만 보 걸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어 근데 여기도 진짜 풍경이 어제랑은 다르게 이뻐가지고 올만한 것 같고, 일단 여기는 하나도 가파르지가 않아서 오기는 훨씬 쉬운, 난이도는 훨씬 쉽다.
왜 어제 똑같은 걸었어?
날씨도 너무 좋아서 지금 바람 불어가지고 날씨도 되게 시원해서 딱 걷기 좋은 것 같아요. 아까 강변에 빠져있던 차들이 차가 아마 이렇게 비켜주다가 실수로 빠져버린 게 아닐까 싶은. 여기 길이 엄청 좁아요 여기. 와, 아까 있던 차 이거 지금 빼냈나봐요. 와, 사람 멀쩡한가? 오늘도 이제 트레킹이 끝났습니다. 오늘도 이만 팔천 보, 어제보다 좀 덜 걸었고, 어제는 진짜 완전 저희가 길을 잘못 들어서 진짜 힘들었었는데 여기 트루소밸리는 완전 평지고 되게 완만하고 그래서 그냥 진짜 산책하는 그런 느낌? 슬리퍼 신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카즈베기에서 가장 메인인 주타랑 트루소 둘 다 해서 되게 뿌듯한 것 같아요. 어, 뭐야? 그리고 지금 저 일행이 창심 히치하이킹해서 왔어요.
아, 뭐야. <laughs> 한국인 아니야?
<laughs> 아니, 어, 뭐죠? 아니, 창식님 혼자 조금 더 갔다가 온다 해가지고 저희 먼저 차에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 히치하이킹 했어요?
아니, 창식스! 뭐야?
왜 아이템 써요 혼자?
뭐 했냐고?
왜, 아, 왜 아이템 써 혼자? 왜 치트키 써요?
아니, 뛰어와야지.
아, 너무 너무 편하.
뭐야?
우리 열심히 걸어왔는데 혼자 치트키 쓰셨네. 이제 숙소 가는 길에 여기 룸스 호텔이라고 카즈베기에서 가장 유명한 호텔인데 view가 좋다 해서 왔거든요. 근데 확실히 진짜 view가 좋긴 하네. 앞에 뻥 뚫려 있고. 숙소 가기 전에 맥주를 할 건데 일 리터에 사 점 육 라리라는데 일 리터에 이천삼백 원 정도? 아, 시원하기까지 해가지고 완전 좋네.
합시다. 짠.
아직 안 먹었어요?
어. 먹었어?
음. 그냥 생맥보다 우리가 맨날 먹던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크루소비체?
진짜? 난 맛있는데?
그래요?
응. 목말라서 그런가?
이것도 맛있긴 해 근데.
채택당한 현정.
그니까 날 좋아하지? 날 왜 좋아하지?
그니까.
아이, 쏘지마.
고양이들이 왜 오빠를 좋아할까?
그러게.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어머, 나한테 오는데?
얘 우는 소리가 좀 특이해.
그니까. <laughs> 안 통하고요.
저희가 삼 박 여기 카즈베기 있었는데 트레킹 두 번 하고 나름 알차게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
마무리 멘트 해야 돼요.
뭐야? 마무리 멘트? 됐고 그냥 와인 시키고 술 시키고 그냥 먹어. 그냥 택시 가다가 그냥 술 먹고 그게 다야.
여기 지금 취객 한 명.
그러니까 아, 취객 난입해가지고 지금 영상 마무리해야 되는데.
그게 다야. 아이, 아 지금 됐고 그냥 view 보면서 그냥 술 마시면 끝이에요.
그건 맞습니다. view가 워낙 좋아서 뭐 물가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트레킹도 진짜 멋있고 풍경이 너무 이뻐가지고 괜히 왜 보급형 스위스라고 하는 건지 좀 이해가 돼요.
나는 왜야? 그냥 올 생각 있으면 그냥 조지아 와.
그러랍니다.
그냥 여행, 여행 오고 싶다? 일단 그냥 유, 유월에서 구월 사이 조지아 무조건 왔으면 좋겠고, 그냥,
조지아로 와?
이제 다음에 요
그냥 오지마 오지마. 그냥 나, 내가 올 테니까 오지 마요.
여기서 있다가 내일은 또 이제 또 조지아의 다른 메스티아라는 도시로 가거든요.
<laughs>
소다 소.
어. 아, 마무리 멘트 하는데 방해꾼이 또, 또 풍, 똥 푸짐하게
소 안녕.
마무리 멘트라니 이제
싸는.
와.
시작인데. 우리 이제 시작이야. 우리는
이제 조지아에서 이제 시작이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Let's go.
너무 좋아요.
네, 이번 영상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지아 진짜 좋습니다. 제가 도전합니다.